오늘 입교자 총 13명을 하나님 앞에 세웁니다. 귀한 자녀들입니다. 이들을 이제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접붙이는 겁니다. 부모님들의 기쁨 중에 자녀를 하나님께로 접붙이는 이 영광스러운 즐거움을 누리시기를 바라고, 제가 호명할 때 입교하는 우리 자녀들은 큰 소리로 예 하고 앞으로 부모님과 함께 입장하면 되겠습니다. 입교자 호명하겠습니다. 박준우, 네, 앞에 이쪽에 앞에 나와서 이렇게 라인을 좀 맞춰서 자리를 안내해 주세요. 박시후, 한지율, 네, 목소리 크게 잘했어 지금까지. 작게 하면 몇 번 왔다 갔다 할지 몰라. 하현지, 아 그래 잘했어요. 박시은, 그래요, 고맙습니다. 김은우, 잘했어. 박태호, 아이고 잘했습니다. 최의진, 아이고 잘했습니다. 의진이, 아이고 의진이가 저렇게 아빠 엄마 유전자는 아닌 것 같은데. 김지원, 목소리 안 들렸는데. 김지원, 네, 나오세요. 김아임, 아 고맙습니다. 손예준, 그래요. 그쪽에, 아니 엄마가 뒤에 휠체어로 계시니까 예준이는 아래서도 돼. 그래요, 거기서요. 정하라, 그래요. 아 고맙습니다. 아이고 하라는 오늘 입교한다고 예쁜 옷 입고 왔네. 치마가 너무 짧아. <laughs> 염성민, 네, 나오세요. 우리 성민이 나오세요. 전사님도 성민이 기르고 키우시느라 얼마나 애쓰셨습니까? 눈물 없이 키울 수 없었던 지난 날일 겁니다. 여러분, 자녀를 키우는 게 쉽지 않은 일이라는 것을 누구도 부정 못합니다. 자녀는 잘 커도 부모에게 근심이 많고 안 되면 더 큰 근심이고, 무엇보다 내 죄인 것 같고, 아, 자녀가 잘 될 때는 뭔가 그래도 막 안심하고 평안할 것 같은데 언제 또 문제가 터질까 봐 싶은 이런 불안함과 노심초사가 우리 부모에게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우리 부모님들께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농부이신 하나님은 우리보다 지혜롭고 우리보다 내 자녀를 훨씬 잘 아시고 우리 자녀들이 잘 되기를 축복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도 부모지만 우리 부모들이 자녀들을 하나님을 더 신뢰하는 부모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이 시간 우리 입교생들에게, 입교자는 우리 입교받는 우리 학생들 자녀들에게 서약을 받고자 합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믿음으로 하나님 아버지를 고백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부모님의 신앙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하나님 자녀로 세우시는, 그래서 이제 나는 예수 그리스도께 첫 붙임 받아서 부모님은 여러분의 후견인, 도와주는, 여러분을 뒤에서 밀어주는, 이 땅에서 여러분의 가장 든든한 지원자지, 여러분의 진짜 아버지, 진짜 여러분의 참 부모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을 굳게 여러분들이 이제 여러분의 아버지로 믿고 살아가시기를 축복해요. 그걸 서약하는 거예요. 자, 입교자들 손을 드세요. 오른손. 제가 물을 때 큰 소리로 예 대답하세요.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 스스로 죄인인 줄 알며 당연히 그 죄로 인하여 하나님의 진노를 받을 만하고 정죄를 받아 마땅하나 오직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구원에 이른 소망의 사람이 된 것을 분명히 인정하십니까? 네. 여러분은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 되심과 죄인의 구주 되시는 줄을 믿으며 복음의 말한 바와 같이 구원하시리는 다만 예수뿐이신 줄 알고 그를 믿으며 예수님만을 쫓고 예수님만을 의지하기로 확실히 서약합니까? 네. 여러분들은 지금 성령의 은혜만 의지하고 그리스도를 쫓는 자가 되어 그대로 힘써 행할 뿐만 아니라 모든 죄를 버리며 그의 가르침과 생활의 모범을 따라 살기로 작정합니까? 네. 마지막, 여러분들이 이제 동광교회 교인으로서 의무, 권리를 행하고 교회의 관할 치리에 복종하며 교회의 화평을 이루고, 특별히 교회의 권리는 여러분들이 다음 주에 이제 세례 아니 성찬식에 참여하는 걸 말해요. 그것도 하나의 여러분의 권리예요. 교회의 화평을 이루고 덕을 세우는데 힘쓸 것을 서약합니까? 네. 여러분의 서약을 부모님이 들었고 뒤에 계신 성도님들 들었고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셨어요. 하나님 여러분들을 기뻐하십니다. 고맙습니다. 손 내리세요. 우리 부모님들 후견인 서약 받겠습니다. 부모님들 진행하세요.
부모님들 오른손 들겠습니다.
영적 후견인 서약서. 나는 하나님이 주신 자녀의 부모로서 첫째, 하나님과 섬기는 교회와 자녀 앞에서 예배와 순종의 좋은 신앙의 모범으로 인정받는 믿음의 부모가 되겠습니다.
되겠습니다.
둘째, 교회 공동체와 자녀의 훈육과 성장을 위해 말씀을 부지런히 배우고 전하는 부모가 되겠습니다.
되겠습니다.
셋째, 교회와 가정의 모든 일과 문제 앞에 기도로 하나님께 아뢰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결정하고 행동하는 기도의 부모가 되겠습니다.
되겠습니다.
넷째, 하나님이 허락하신 믿음의 가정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사랑하고 존중하며 아름답게 세워가는 부모가 되겠습니다.
되겠습니다.
다섯째, 자녀의 앞날을 하나님의 인도와 돌보심에 맡기는 부모가 되겠습니다.
되겠습니다.
2025년 4월 6일 후견인 대표 노수연.
자, 후견인 대표 다시 하면 자신의 이름을 넣겠습니다. 후견인 시작.
후견인 대표 노수연.
손기도. 네, 우리 부모님들 서약에 감사하고 하나님이 받으셨습니다. 손 내리십시오. 뒤에 우리 윤채원 사모도 서약에 동참했습니까? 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부모님들은 자녀의 어깨에, 아버지는 자녀의 머리에, 엄마는 자녀의 어깨에 손을 얹으세요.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귀한 13명의 자녀를 입교했습니다. 박준우, 박시후, 한지율, 하현지, 박시은, 김은우, 박태호, 최의진, 김지원, 김아임, 손예준, 정하라, 염성민. 하나님이 주신 자녀들입니다. 내 생명 같은 아들입니다. 딸입니다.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우리의 소중한 보물들입니다. 그럼에도 나는 부모이지만 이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선언합니다. 이 자녀는 하나님이 친히 우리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그러니 이 자녀를 농부이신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로 잘 키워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포도나무에 접붙임을 받은 자녀로 이들이 평생을 예수님을 따라 예수님 안에 거하며 때로는 실수도 있고 때로는 잘못도 할 겁니다. 때로는 벗어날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일탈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지라도 부모가 자녀를 추궁하고 노엽게, 그래서 자녀의 삶을 내 원대로 내가 맺고 싶은 열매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엎드리며 하나님을 신뢰하며 내 자녀를 위해 눈물로 기도하고 기다릴 때 하나님은 내 자녀를 반드시 붙드시고 복주시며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백성으로 세워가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이 자녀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시옵소서. 이 자녀들에게 지혜와 명철과 총명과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하늘의 신령한 것들을 부어주시옵소서. 그들에게 체력을 주시고 이들에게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의 능력과 비밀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들이 걸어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시며 이들에게 좋은 친구, 좋은 인생의 동반자, 좋은 신앙의 스승들과 많은 삶의 필요들을 채워주실 때 이들이 언젠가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하나님이 내 아버지시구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나를 붙드시는구나, 이 믿음의 간증이 이들의 입술에서 이들의 눈에서 눈물로 터져나오는 복된 인생의 경험을 얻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늘의 신령한 은사를 부어주옵시고 이들에게 기도의 비밀을 열어주옵시고 말씀이 깨달아지게 하여 주시며 세상에서 다니엘처럼 하나냐 미사엘 아사랴처럼 에스겔처럼 느헤미야처럼 에스더처럼 하늘에 빛나는 별처럼 많은 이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믿음의 귀한 일꾼들 용사들이 되도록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이들에게 이 시간 성령으로 기름 부으시고 우리 부모들을 위로하셔서 우리 부모들이 이제 부모님들이 이 자녀들을 하나님 앞에 믿고 맡겨드립니다. 하나님, 이 자녀들의 인생에 평생 하나님의 손을 떠나지 마시고 이들을 붙잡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공포합니다. 이제 우리 박준우, 박시후, 한지율, 하현지, 박시은, 김은우, 박태호, 최의진, 김지원, 김아임, 손예준, 정하라, 염성민 이상 13명은 그들이 신앙을 따라 성실히 하나님과 회중 앞에서 서약을 하였으므로 동광교회 입교인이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우리 박수로 영광 축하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동광교회 입교인으로 다음 주에 성찬식을 참여하면 되고, 또한 동광교회 공동의회가 있을 때 여러분들은 투표 권한을 가지고 함께하면 되겠습니다. 자, 뒤로 돌아 우리 회중들한테 인사할 때 여러분 꽃다발 선물 지금 전해주세요. 반주 좀 해주시고, 이들이 이제 다 자랑스러운 우리 동광교회 미래, 또한 입교인 우리 교회 면류관입니다. 이들의 삶을 축복해 주실 하나님께 우리는 감사하며 우리 박수로 이들을 응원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입교, 우리 학생들, 자녀들, 부모님들 애쓰셨어요. 부모님들, 자녀들 키우시느라 너무 많이 수고하셨어요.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하나님이 복 주시고 이끌어 가실 겁니다. 우리 인사하겠습니다. 차렷 인사. 네, 들어가셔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